이걸 베이스로 이제 상권, 상권 얘기할게요.
음. 음.
뭐 내가 더 강한 거지만 이게.
음. 음.
서울숲 상권 그냥 논외로 할게요.
음.
건대입구역 상권 논외로 할게요.
음.
연무장길만 얘기할게요.
음.
다 얘기하기에는 좀 벅차니까.
음.
연무장길. 이것도 과거 자료긴 해요. 어, 봤을 때 과거의 성수동은 이 모습이었지.
음. 음.
감자탕집, 성수족발.
음. 음.
그 대성갈비는 아, 나는 이게 대성갈비가 본인 건지 알았어요. 근데 임대하고 있었더라고. 어떻게 삼십 년을 임대를 했지?
아.
근데 상속 받으면서 세금 내려고 건물을 매각한 거고 나갔대.
아, 진짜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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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겨, 어, 어, 옮겨서 과거의 영광은 좀 없어졌겠지, 자리로서.
잘 옮겼어요, 대성갈비? 아, 맞아. 옮겼다는 얘기 들었어요. 어.
그게 아쉬워.
아.
건물을 샀어야지, 그분이. 어.
그 일 층 단독에 있었는데, 맛, 맛있었는데.
음, 음. 어, 어떤 다시 제로섬을 넘어와서 과거의 성수동 상권은 우리들 상권, 아저씨들 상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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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들 가면 이십 대도 안 오잖아요. 어, 그런 상권이었다가 얘네 때문에 변한 거지 뭐.
예, 예.
음. 대림창고가 시작이었던 것 같고 에이아이를 돌려보니까 이천십이 년도에 뭐 생겼다고 하는데 내 머릿속은 이천십사 년, 십오 년도였는데 그때 뭐 대림창고하고 바로 옆에 자그마치 해서 이때부터 이제 상권화되기 시작한 거.
네. 음.
제이의 뉴욕의 브루클린이라고 표, 표방하면서 일부 꾼들이 들어가는 시점.
네.
그래서 뭐 일부 연예인들도 막 사모으기 시, 시작했던 시점이 십사 년부터 십육 년 사이였어.
그쵸. 그 십칠 년, 십팔 년쯤 권상우 들어가지 않았나 모르겠네.
내가
네. 음.
음, 그, 그 원빈이 제일 빨랐어요.
어, 원본도 들어갔고, 맞아.
얘는 십사 년 전이었어.
아, 맞아요.
내가 십육 년도에 들어갔어.
음, 음.
어, 했던 곳인 거고, 그러니까 시발점은 대림창고였고, 그러다가 저는 이천십구 년도에 팔고 나왔거든요.
음.
그래도 이천십육 년, 십팔 년 이때만 해도 일부 꾼들만 아는 상권이었지 전국적인 상권은 아니었어요, 저기가.
음.
과거에는 아저씨들 상권에서 조금 힙한 커피숍들이 들어오는 상권이었긴 했지만, 그러다가 이천십구 년도에 블루보틀이 들어오면서 전국적 상권으로 확장이 돼버린 거예요.
예, 예. 네, 네.
전 국민이 다 알게 된 거죠. 저 기다리는데 뭐 세 시간, 커피 하나 사려고 세 시간 기다려서 먹었다고 하는데.
예. 음.
그래서, 음, 지금은 아예 잘 안 가요.
지금은 또 안 그래. 음.
그래서 이천십구 년을 기점으로 해갖고 블루보틀 때문에 전국적으로 알려지는 상권으로 확장이 됐었고, 그다, 그래도 이때까지만 해도 식음료 상권이었어요.
음. 음.
식음료 상권이었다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와, 디올이 들어왔어. 음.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판매 매장으로 전환됐죠. 음. 그래서 저는 이게 끝이라고 생각했어요.
디올 말고 루이비통인가?
음, 음.
뭐 잠깐 또 들어왔다 갔어요.
그렇죠. 근데 상, 그러니까 상징적인 거니까.
어, 명품 몇, 명품이 들어왔다 갔어. 네. 네, 샤넬도 들어왔다 갔나?
어, 어, 어.
하여튼 뭐 그랬을 거예요. 네.
그래서 성수동의 역사는 대림창고 이천십사 년, 십오 년, 십구 년도에 블루보틀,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전후해 갖고 디올.
네. 네네. 음. 음.
그래서 보통 상권은 처음에는 식음료로 출발하잖아요.
음.
그러다가 화장품 가게로 바뀌어야지 월세를 많이 올릴 수 있다고.
네네네.
어, 그러면 이제 건물 가격도 오르잖아요. 그러니까 판매 매장으로 전환돼야 되는데 이제 디올 때부터 판매 매장 상권으로 전환시킨 거고요.
음. 이게 식음료 매장, 매장에서 요식, 요식업에서, 요식에서 좀 뭐 소매점으로, 소매점으로 바뀌어야죠.
음. 요식업에서. 네. 요식업은 용가리 통뼈 아무리 장사 잘 되더라도 평당 오십만 원 이상 지불 못해요, 월세.
음. 음, 음. 음, 음.
근데 화장품이나 이런 판매 매장이 들어가면 그래 뭐 칠십, 팔십, 백까지도 지불하니까.
음. 음, 음.
음. 올, 어, 어, 옳고 그른 걸 떠나서 그런 거고, 성수동에 뭐 가장 이걸 만들어냈던 애들의 힘은, 애들이라고 해야 되냐, 얘지 뭐 무신사지 뭐.
내주면 되니까 계속. <laughs> 음, 음. 음. <laughs> 정말 무신사한테 갖다 다 주는 거야, 그 영광을?
어. 이거 무신사 얘네들은 부동산뿐이야.
<laughs>
<laughs> 이게 임대 시커먼 게 무신사가 점유하고 있는 것들이거든요.
아니, 근데, 아, 그, 그 디오라고 말씀하신 대로 명품 매장들이 들어오면서 저 거리가 인증받았잖아요.
어. 어.
그때까지 그 많은 그 성동구청장의 노력과 다른 저 소상공인들의 노력은 무신사가 가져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어. 어. 아. 어, <laughs> 그래. 그 무신사 신,
<laughs> 아, 사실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지금 성수동 하면 이제 다 무신사로 알아요. 어.
아니, 그러니까 자기네 유튜브인지는 몰라도 뭐 출근욕 해갖고 되게 이게 젊은이들한테 힙하게끔 소개를 했으니까 계속 지속적으로 하고, 현재 얘가, 얘가 본사가 어, 어제 가보니까 규모가 너무 작던데, 하여튼 현재 무신사 본사는 여기에 있는데 여기서 여기로 이전한다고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네, 예, 예.
하여튼 이건, 음, 요건 저 살, 어,
저 위, 저희가 여러분들 사실은 저번에 나오, 나오셨던 정 대표님이라고 뭐 지나가는 정씨, 정씨 아저씨가 살려던 땅이 네오밸류 땅이란 말이에요.
여기 살라고 했었잖아. 어. 음.
그 네오밸류 땅을 저희가 살렸는데, 아, 그 단가가 진짜 뭐 몇백만 원 평당 단가 때문에 저희가, 아, 이거는, 왜냐면 그 전에 정말 갑작스럽게 오른 상태에서 오케이 했는데 또 올려서 저희가 안 샀는데 그 네오밸류가 샀거든요. 그걸 누가 샀는지 아세요?
몰라요.
그걸 무신사가 샀어요.
아, 그래요?
그, <laughs> 그러니까 그 무신사의 영광을 우리가 가질 수 있었는데, 아, 아쉽네요.
음. 그러니까 그래도 저보다 나아요. 전 팔고 나왔잖아요.
네. 어?
<laughs>
<laughs> 아쉬우셨겠다. 예. 어, 안 샀으면 차라리 난데, 그죠?
하여튼 그런 거. <laughs> 그러니까 차라리 안 샀으면 낫지.
팔고 나왔으면, 예, 예, 예.
계속 잠들 때마다 꿈에 나타나요. <laughs> 이불킥이 이불.
벌떡벌떡 일어나시는데? 네.
그거고, 그 다음에 게임 회사가 대기업을 샀네. 이마트 본사를 <laughs> 얘네가 샀잖아요. 크래프톤.
네.
아마 게임 경기, 경기라고 해야 되나?
음.
어, 올림픽? 이거를 아마 여기서 개최하겠죠.
네.
뭐 여기 얘기도 있긴 하는데 여기보다는 여긴 것 같은데.
네.
그러면 어,
아, 정말 박학하시네. 이거 어떻게 이런 걸 다, 나는 크래프톤 이런 건 잘 몰라요, 아직도.
어, 저도 게임을 해본 적은 없는데, 어, 음, 음, 엄청 유명한 회사죠.
어, 이제 게임을 뭐, 게임 업계에 있는 무슨 회사인가 보죠? 음, 음, 음,
그래서 경기도 하는데 엄청난 젊은이들을 끌어올 수 있는 앵커 역할을 할 수 있으니까 경기만 열려도 올림픽처럼 뭐 전 세계 경기 오픈하겠지.
음, 음. 뭐, 코엑스 같은 거야?
어.
뭐야?
이게 게임을 전시해, 그, 그 여는, 여는 회사예요? 아니면은 게임 만드는 회사예요?
아, 아니요. 이거 되게 유명한 게임 회사예요. 나는 게임을 해본 적 없으니까 모르는데, 아, 피디님 알 텐데, 너 게임 회사 저 뭐예요?
아, 게임을 만드는.
뭐 하지? 배틀그라운드인가? 어.
어.
어, 써봐요. 엄청 유명한 회사예요.
아, 이게 배틀그라운드라는 걸 하는 회사예요?
만든, 어, 크래프톤.
어, 어.
그래서 엄청난 유명한 회사가 대기업 이마트를 인수해서 본사를 짓고 건물 장난 아니게 멋있어요.
음. 음.
우주선처럼 지었어요.
아, 가봐야겠다.
음, 그리고 잘 안 보이겠지만, 와, 여기는 더 멋있어.
못 봤다. 음.
완전 이거는 우주선이야.
음.
젠틀몬스터.
저 어쩜 젠틀몬스터 선글라스.
어, 요, 여기도 대한민국에서 유일한 선글, 선글라스 명품이잖아요.
잠깐만요. 짜자자. <laughs> 젠틀몬스터 선글라스 똑같이, 소품 똑같지 않아요?
아, 그래? 어, 어 그러네?
봐봐요.
똑같네?
똑같잖아요? <laughs> 네네.
어, 그래서 얘네들도 한몫했다.
네. 음. 네.
그러니까 엠지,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기업체들이고 패션 업계고 게임 업체다 보니까 거기에 에스엠도 들어오긴 했었지만 이게 성수동의 힘이었던 것 같고, 음, 그리고 더 볼게요.
음. 음. 예, 예.
보게 되면 누가 보더라도 이제 상권을 보게 되면 서울수 상권이 이런 반경을 갖고 있고 성수동 상권이 이런 반경을 갖고 있지만 누가 봐도 앵커 역할은 여기에 많이 몰려 있잖아요.
음. 음. 음.
이게 이천이 년 자료예요. 이천이십이 년.
이십이 년.
음, 그래서 성수동을 집중 봐야 된다고 나는 주장했었지, 그 당시.
네. 이렇게. 그때도 그 명무작길 얘기 많이 했었고.
음, 음, 음. 이게 다 앵커 역할이야.
음.
근데 지금은 다 까먹었어요. 뭐가 뭔지 모르겠어.
음.
이게 무신사 본사인 것 같고, 요게 좌센로 오우동가? 팝업의 스타트, 스타트점. 근데, 아, 근데 나이 들면 다 까먹어.
그래요. 음. 아, 뭐 괜찮아요.
음, 다 앵커 이거.
어쨌든 크리스찬 디올 저쪽에 있고, 에스케이 브이원 타워 저쪽에 있고, 음.
어, 어, 어. 음, 근데 이제 우리가 사야 되는 것은 요 라인이다.
음.
건물은 바늘로 꼽듯이 사야 돼요.
음.
그러니까 명동을 보더라도 중앙로는 호가는 십억이야.
아, 바늘로 꼽듯이, 아, 멋있어.
어.
이거.
근데 그 옆에는 평당 이억, 이억 오천이에요.
음.
두 번 구르면 닿는 곳이. 그러니까 아파트는 백일 호동, 삼백일 호동 아무거나 사면 돼.
음. 음.
근데 건물은 바늘로 꼽듯이 사야 돼요. 그러니까 엄청난 차이예요.
이거 표현이 죽인다.
그래서 이때 요 라인이 이거 화살표 여기까지 그은 것도 다 이유 있는 거예요.
음, 음.
내가 동선 딱 여기까지 잡은 거예요.
음, 거기까지.
음, 했었을 때 이 당시 실거래가는 일억 오천, 일억 칠천이요. 현재 삼억 오천 찍었고 사억 됐습니다. <laughs> 시세는 일억 팔천, 이억. 이때 이억 이천만 해도 비싸다고 내가 얘기했었는데, 그리고 이때는 비교를 가로수길도 아니고 나로수길하고 비교했었는데 완전 오판이었지 내가.
음. 왜 안 샀어, 그때?
그때는 난 팝업스토어가 있는지도 몰랐었어요. 근데 더 설명할게요.
네.
이때 정상적인 월세는 이십에서 삼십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더하기 빼기 하면 어떻게 이 금액을 지불하냐고.
음.
그러니까 공부 많이 하면 돈 못 벌어. 내가 봤을 때는.
맞아, 맞아, 맞아.
어.
진짜 그래요.
어.
네.
그리고 여기는 앵커 역할을 할 거고 작은 필지니까 우리 같은 사람들이 살 수 있는데 지금은 아예 못 사는 동네로 됐죠.
음. 음. 음, 음, 음.
꼬마 빌딩 있는 곳인 거고, 그 다음에 분석했던 게 동일 성수 일 호.
음, 음, 음. 음.
왜냐하면 성수동 대로는 이게 성수대로인가 맞나?
음.
하여튼 지상철이 지나가잖아요. 그래서 대로변 역할을 못해요.
음. 음.
그래서 나는 내가 판단했을 때는 이 일 호가 대로변 역할을 할 것이다.
음.
근데 여기 실거래가가 일억 육천이고 뭐 여기도 월세가 이 정도였고, 그러니까 여기는 사억 개념이나 어쨌든, 근데 내가 몰랐는데 여기에 내가 팝업위로 써놨네.
음. 음. 음.
써놓고도 몰랐네 나는.
아니 그때는 이제 그렇게 팝업에 대한 아니 왜 그때 당시 나 참 신기했던 게 김동산 형이 정말 똑똑하고 깊고 박학다식한데 내가 진짜 진짜 예찬자잖아.
어.
근데 팝업을 모르는 거 보고 너무 웃겼어.
몰랐어. 전혀, 어, 전혀 몰랐어.
너무 웃겼어.
어.
얘는 이걸 땡처리 가게로 아나 싶을 정도로 <laughs> 팝업을 전혀 그때 당시 개념 잘 몰랐잖아요, 원래.
저 유치원 하고 있었나 봐. 내가 저때.
아, 맞아요.
<laughs> 딴 데 가서 유치원 하고 있었나 봐.
근데 그, 딴 데 가서 딴 데 가서 또 돈 많이 벌었잖아요, 그때 근데.
<laughs> 딴짓 하고 있었나 봐. 어.
예.
그리고 동연무장 이쪽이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해갖고 이제 상권이 확장하고 있었던 시기였더라고.
음. 네. 아, 음.
지금 보니까 이해하는 거예요, 내가요. 여, 여기도 이제, 근데 시세는 다 비슷했다. 여기도 저기도.
더 재밌다.
근데, 음, 음, 음.
그때 보는 시점을 지금 들어보고 싶네요.
그래서 일 년 전에는 팔천이었는데 일 년 만에 이렇게 펌핑이 된 거지.
어, 예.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상권이 여기까지였는데 이게 이솝이 하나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예.
여기 끝에 대림창고 이전에.
예. 마, 맞아, 맞아, 맞아요.
요번에 바뀌긴 했더라고요.
아.
근데 여기가 이제 상권이 이때부터 확장하는 시점.
아니, 그러니까 저 때가 제가 그때 일억 이천에 그때 네오밸류 땅을 일억 천 그렇게 된 거랑 제가 구천도 지금 비싸네 싸네 그랬을 때 했는데 급작스럽게 막 오를 시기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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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저게 이십이 년, 이십일 년 때가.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월세 이런 거고 하고 여기는 이제 큰 필지니까 개인이 사기는 부담스러운 동네긴 했죠.
예. 네네.
근데 기억나는 게 여기에 무슨 슈퍼인데 라면 팔아요. 되게 맛있어요. 여긴지 어딘지.
네네. 예, 예.
할머니가 라면 끓여주는데 되게 맛있어요.
음.
그랬던 거. 이게 이천이 년도 자료. 이천십사 년 자료도 재밌긴 한데 이건 너무 먼 미래여서 안 가져왔고. 어.
라면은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네.
이제 앞으로 상권이 이 이마트에 크래프톤이 들어가고 또 성수 전략정비 촉진지구가 개발이 되면서 한강, 한강의 유도선이 들어, 한강으로 동선이 잡히면 여기에 동선이 잡힐 거라고 판단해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내가 추천하는 곳이 여기였었던 거예요.
음. 네네. 음. 그, 그래서 저분이 사셨나요?
아니, 그러니까 얘는 비싸게 샀다고 내가 짜증낸 거지.
아, 예, 예.
우리는 싸게 샀어야 되는데.
네. 그런데 지금 상황은 비싸게 산 게 아니었나요?
그러니까 맞아. 내가 십육 년도에 내가 사천대 샀던 걸로 기억이 나.
예.
그리고 뭐 칠, 팔천에 팔고 나온 걸 기억하는데 왜 일억 삼천 주고 샀냐고 내가 짜증 냈었던 것 같아.
예. 예.
어, 어.
그런데 잘했네요. 어.
근데 지금 와서 보면 개똥 갖고 그냥 여기 샀어야 돼.
음.
그래도.
아, 그래도, 음.
<laughs> 그래도 연무장길 샀어야 돼.
아, 물론 그렇긴 하지.
어, 어, 어.
돈이 안 됐었나 보죠. 저쪽도 그때도 연무장길은 더 비쌌어요.
음, 음. 그래서 이게 이천, 이천이 년도에, 아니, 더 비싸더라도 역시 상권은 그냥 일 등 사는 거야.
저 라인보다. 음, 음. 아, 그, 그렇긴 하네요.
여기 길동 우동이 일억 팔천에 나왔다가 이억에 나왔다 이억 이천까지 나왔다 지금 안 판 것 같은데 이 물건이 계속 나왔다고요. 성수감자탕 건너편.
아니면 뭐 너무 비싼 거 떠나서 그 실전에서는 저희도 말씀을 딱 듣고 제가 김동산님 말 듣고 지금 저기 말고 위쪽으로 메인으로 가잖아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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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비싼 걸 떠나서 있잖아요. 물건이 없어.
그치, 없었죠. 없어, 없었지.
물건이 없어. 어.
어, 했는데 이게 이제 이천이 년도에 나의 생각이었고, 그러다가 정확히 계기가 뭐였냐면 동산이 형하고 성수동 현장 유튜브를 찍었잖아요.
음. 예.
그때 내가 이제 어? 성수동이 이렇게 변하고 있다. 그때 이제 인지한 거야, 내가.
음.
이렇게 적어놓고도. 어.
그래도 그것도 벌써 일, 이 년 됐네요.
어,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자료예요.
그죠? 음, 음. 네네.
내가 대학교 강의하고 있었을 때 학생들 시켜서 조사시킨 거예요.
음.
이게 작년 얘기인 거, 작년 초 얘기인 거지.
음.
와, 팝업스토어 열세 평 하루 임대료가 사백만 원.
음.
근데 이때만 해도 정상적인 임대료는 이삼십이에요.
음.
근데 팝업으로 갔었을 때는 이 금액이어서 음. 내가 저랑 같이 투자하는 사람들한테 문자를 이걸 보낸 거예요.
음.
이천이십사 년 일월 달에.
음.
야, 죄송해요.
음.
여러분들한테 한 게 아니에요. <laughs> 내 지인들한테.
음.
야, 얘들아, 성수동 팝업이 평균 월세로 따져보니까 백오십이더라. 근데 현재 평당 이억이야.
음. 음.
명동 통임대가 백에서 백오십이거든?
음.
십억이야.
음.
이거 어떻게 판단해야 되냐?
음.
성수동의 저 팝업스토어가 지속 가능하다고 하면 저 땅 가격은 십억으로 가는 게 맞니? 아니면 명동이 이억으로 떨어지는 게 맞니? 그 질문한 거예요, 제가요. 저렇게까지 써놓고도 안 샀으니. 음. 근데 돈이 없어서 못 샀을 수도.
떨어질 줄 알았나 보지. <laughs> 명동이 떨어질 줄 알았나 보지.
<laughs> 그치? 아, 그렇게 생각했나?
명동이 떨어질 줄 알았나 보지.
하고 나서 이때 내가 아시는 분이 작년에 여기 건물 다 사, 사들였어.
예. 어.
한 세 개 산 것 같아.
음. 음.
한 몇 년 동안. 어, 하면서 그분하고 계속 정보를 주고받는데 실거래가 현재, 현재 기준 삼억 오천 찍었고 현재 사억 이하로 팔지도 않아요.
음. 음.
음, 그리고 명동 중앙로는 현재 그 스타일 난다 그분이 칠억인가 팔억 찍으면서 실거래가는 좀 떨어졌더라고요.
음.
십억에서.
음.
하여튼 현재 이 서연무장은요 팝업스토어 없습니다.
음.
다 그냥 자기가 매입하던지 대형 그 기업들이 아니면 자 장기 임대로 전환됐어요.
음. 음.
통임대로. 일 층이 백오십이 아니라 일 층, 이 층, 삼 층 해갖고 그냥 백오십 때려버려요.
어.
명동인 거지.
음.
통임대가 백오십만 원이야.
음.
이거 수-, 어, 이거 수익률 육, 어, 평당 한 평에 백오십만 원 월세.
평당, 평당, 여러분들 평당이에요, 평당. 음, 음, 음. 이 층, 삼 층도 지금 백오십씩 때린다는 얘기예요, 지금.
네, 때린다는 거예요.
네.
그 수익률 육 퍼센트 나와요.
음, 음.
현재 사억이든 삼억 오천이든.
아, 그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생기는군요. 우리가 알고 있던 패러다임이 확 무너지네요.
완전 무너졌죠. 그러니까 어, 새로, 어, 새로운 세상이 열린 거예요.
이 층, 삼 층은 더 싸져야 되잖아요, 평당.
물론 이제 명동도 통임대를 저렇게 들어가긴 하는데, 그리고 권리금 있잖아요.
음, 음, 음.
열 평 기준에서 여기에 그 사진 찍는 거 있거든요.
네.
실제 권리금은 사억이 맞아. 다 사억 주고 내보내.
예. 네.
그분 십이억 부른데.
<laughs> 권리금. 일곱 평, 여덟 평짜리 그 사, 그 스티커 사진 찍는 사람.
어. 와.
<laughs>
<gasps> 야, 진짜 이거 숨을 못 쉬겠다. 야, 이게 사실 이 권리금이 사억이라고 픽스된 것만 해도 사실 엄청난 일이거든요. 근데, 예.
여기 명도소송 그냥 일반사예요, 일반사.
그
건물 살라고 하면 명도 때문에 난리쳐요, 여기는.
명도 소송이 이제 그, 그, 그 자주 일어나다 보니까 이제 삼, 사억이 완전 그냥 기본 룰로 됐다는 것만 해도 대단한데 십억까지 늘어났다고요?
어. 사억이면 사억이요. 어. 열 평 기준 사억. 아니, 그러니까 건물, 건물이 한 열, 몇 개, 몇 칸이 있으니까 평균적으로 명도비가 한 십억 정도 든대요.
와. 음. 아, 음.
평균적으로. 그리고 하나의 모 스티커 사진은 십이억 분데. <laughs> 그건 말도 안 되는 시세긴 하겠지만.
아. 음. 아, 그래서 십 년씩 자기들의 어떤 운영 권한이 그 권리라는 게 있으니까, 아, 대단하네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최고의 승자는 세입자야.
음.
뭐 했어요?
갑자기 저 이 공부하면서 딴 얘기 하네요.
<laughs>
제가. 말씀해 주세요. 다시 한번 뭐라고요?
어, 어. 우리 뭐 했냐고.
아, 뭐 했냐고?
최, 최고의 승자는 세입자라고.
<laughs> 아, 그러니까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거냐면, 저는 사실 중국 부동산 그 투자하시는 분들 이해가 안 갔었거든요.
<laughs> 음, 음,
뭐 삼십 년, 사십 년 사용 권한을 갖는다 그랬잖아요.
음,
오늘 제대로 제가 체감하네요.
음.
십 년 자, 그 상가 임대차 보호법 때문에 저렇게 내 권리가 십억씩 생긴다는 거를 보니까 이제 이해가 가네요.
네, 네. 어, 그러니까, 그렇죠. 뭐 현재 동향은 그동안 팝업스토어를 주도했던 서연무장은 그거, 그동안은 그 연무장끼리 사람들은 많이 오는데 소비는 없다고 했잖아요.
어, 예. 음,
실제 매출은 안 일어나나, 안 일어난다 하는데 지금 아디다스 매장이요.
음, 음,
전국 일 위래요, 매출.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동안은 내국인 위주다 보니까 젊은 친구들이 팝업스토어면 공짜로 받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사람은 많이 와.
음, 음,
대신 실매출가 안 일어났었는데 지금은 외국인들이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매출까지 찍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면서 장기 임대나 건물을 사는 구조로 가버렸고, 여기서 시청자분들한테 다시 얘기하지만 저 임대료보다는 티비 광고료가 더 비싸니까 저 임대료 지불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기업 입장에서 생각하면 월세가 왜 이렇게 비싸?
음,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거는 홍보 효과가 훨씬 크니까.
그러니까 광고비가 비싸다고 또 착각하면 안 되고, 광고비보다 효과가 좋다.
어. 효과가 훨씬 좋죠.
아, 그렇게 생각하셔야 되죠. 음.
요즘 티비 광고 누가 해요?
예.
그 연예인들 그 광고비만 해도 얼마야.
음.
차라리 팝업을 열어놓고 수많은 사람을 와갖고 에스엔에스 올리는 게 훨씬 광고비가 좋은 거지.
곤란하겠네.
그런 시장인데 어쨌든 정상적인 장기 임대 시장으로 간 거고 백오십만 원으로 고착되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통임대가. 그러면 왜 이렇게 됐냐 했더니 성수동은 물론 제 개인적인 사견이긴 하지만 옛 것도 있고 새 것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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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어요.
음,
생업도 있고 놀이가 있어요.
음, 음,
거리 자체가 플랫폼이에요. 거리 자체가 스퀘어 타워인가요? 뉴욕 맨하튼 그, 어, 그 하나의 광고판이 돼버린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명동의 역할을 그냥 끄집어 내버린 거지.
음, 음, 음,
근데 관광객이 오냐?
음, 네, 네, 네.
엄청 오잖아요, 지금. 사람들 장난 아니에요, 지금 오는 거.
음, 음,
그래서 과거에 카페에서 음식 상권에서 김재일은 여기 언, 언지에서 홀라당 성질급해서 팔고 <laughs> 나왔는데 그 다음에 코스메틱 상권으로 확장했다가 명품 상권으로 확장했을 때 저는 저게 마지막이라고 생각했는데 나는 세상에 없었던, 나는 나만 몰랐던 게 아니라 많은 사람 몰랐을걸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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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해당 저거를 운영하는 사람 빼고는 팝업 상, 상권으로 성장했고 이제는 광고판이 됐다.
음. 음.
그러니까 지금은 경쟁은 더현대 서울이냐 성수동이냐의 차이인 것 같은데.
음. 음, 음. 아, 김영성 형.
음.
사실 우리가 지금 이천십사 년부터 지금까지 성수동에 대해서 이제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정말 잘 조사해 오셨잖아요.
음. 계속 봐왔죠. 음. 음.
이 성수동은 정말 가로수길처럼 무너질까요? 아니면 앞으로 쭉 될까요? 이게 언제까지 갈까요?
최소 십 년.
최소 십 년?
왜냐면 걔를 대한 책이 나와야 되는데 그 유력한 곳이 용산인데 용산이 저렇게 유사하게 개발되기까지는 최소 십 년 걸려요.
어. 어.
그리고 현재 시점은 성수동을 대체할 수 있는 곳이 없어.
음.
뭐 압구정 로데오?
어, 성수동
내 와이프가 그러는데 압구정 로데오도 살짝 빠지는 느낌이라고 하는데, 우선은 성수동은 돈이 없이 가도 재밌게 즐길 수 있잖아요.
느낌이. 음. 음, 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너무 다양한 문화가 있잖아요.
그, 그 말 한마디에 끝나네요.
어, 일자리도 있고 또 예를 들어서 성수 재개발에서 만 세대가 넘는 부자들이 들어온다고 하면 또 그 푸시가 들어올 거고.
음, 음. 음, 음. 거기에 맞는 상권도 또 생기겠네요.
어, 어, 그러니까 아무리 보더라도 근 십 년 안에 성수동을 대체할 수 있는 곳은 없을 것 같고 십 년 이상 이후는 나도 모르겠어요.
어. 음.
뭐 내가 어떻게 알겠어요.
어.
어.
아니, 용산 말씀하시니까 확 체감하는 게, 원래 사실 대부분은 그 성수동이 준공업지역이니까 문래동을 같이 저희가 쭉 생각해 버리잖아요.
음, 음. 음. 음.
새로운 성수동은 문래동.
음.
근데, 아, 용산을 들고 오시니까 문래동은 정말 저기, 음.
음. 그죠.
저기 용산이 청소년이라면, 어, 성수동이 성인이라면 얘는 뭐 초등학생 같네.
음. 음.
문래동은 초등학생 같아.
그러니까 문래동은 아무래도 감히 네가 왜 껴?
느낌이. 예. 음. 그, 그런 느낌이죠.
<laughs> 아니 문래동, 아, 근데 그만큼 소액 투자잖아요.
그런 느낌이. 아, 그렇긴 하죠. 어, 가성비는 좋지.
거기에 맞는 어, 가성비가 좋은 투자고, 여기는 솔직히 지금 하늘나라로 갔지.
가성비는 좋지만, 음. 예.
자산가들만 투자하는 곳이잖아요.
야, 예.
용산도 마찬가지고. 지금 만약에 내가 자산이 많어.
음.
지금은 확실히 좀 틀려졌어요.
음.
베팅할래. 돈이 있으면.
음.
음, 왜냐면 어제도 가봤고, 물론 저녁 상권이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제 저녁에 저녁 상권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아이템들도 막 들어오고 있다고.
음.
어, 쉬는 시간에 거기서 공연해버리니까 이 층에서.
음, 음. 왜, 왜, 왠지 아세요? 왜, 왜, 왜 사시는지 아세요?
왜요?
이제 진짜 성공한 거죠. 이제 진짜 성공한 겁니다.
<laughs> 아, 아.
이제는 여기 하나 느긋하게 사놓고 같이 투자해 놓으시고, 어, 현금 흐름은 또 지금 나오게 해 놓으신 상태이고, 음, 음,
음. 아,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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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히 그 돈은 없는데, 다시 내 결론은 뭐냐면, 그냥 사람 마음 똑같잖아. 난 팔고 나왔잖아. 배 아파서 못 샀다고. <laughs> 배 아파서.
음,
근데 지금 이 금액도 그건 내 생각이에요, 정확히. 제이의 성수동을 찾는 것보다는 저기에 깃발 꼽는 게 더 낫다는 생각이 최근에 어제 들었어, 솔직히.
음. 음, 음,
물론 그렇다고 해서 내가 저기 살 것 같진 않아.
음,
제이의 성수동을 찾으려고 노력할 것 같은데 한 십 년 안에 저런 데가 나올까? 왜냐면 또 동네가 너무 재밌고 또 현장 가보면 하여튼 건물도 되게 재밌게 지어요, 얘네들이.
음, 음,
그리고 관광객도 오기 시작했고 쟤를 대체할 수 있는 게 유일하게 용산 하나인데 그렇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항상 저희 같은 음, 소액 투자자들 아니면 불이디들 입장에서는 그런 김동산 형님 생각을 똑같이 항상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사실 아, 여기다가 그 양극화를 인정해 주신다는 얘기잖아요.
음. 네, 네, 네,
이제는 성수동 쪽을 좀 투자해도 되겠다.
네,
옛날에는 성수동이 될 수 있는 곳에 투자를 해라.
네.
먹을 게 없다, 성수동은.
그쵸.
그렇게 생각하셨는데 이제는 그걸 인정하시는 것처럼
아니, 수익률이 지금 장기 임대로 가버리면 육 퍼센트예요, 육 퍼센트.
아, 그러니까 저희도 그게, 그, 그게 늘, 늘 이제 고민입니다.
사억을 지불해도.
예.
어, 그러니까 나도 잘 모르겠는데, 근데 대신 제일 중요한 거는 꼬마 빌딩을 건물을 투자하겠다는 거는 내가 왜 주거지역에 투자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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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상권에 투자하겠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성수동 상권은 우리가 못 봐왔던 상권이에요.
음,
반드시 공부해야 돼.
음.
반드시 공부해서 제이의 성수동을 찾을 수 있는 시야가 있어야지, 혜안이 있어야지 꼬마 빌딩 투자는 성공할 거고. 그러니까 공부 차원에서도 성수동은 공부해야 된다고 봐요. 그리고 전 세계에 없는 상권이야, 솔직히.
진짜 여유 있지 않으면 이런 초이스를 하기 쉽지 않은 게 사실 좀 전에 말씀해 주시는 그 공부 내용에서만 보셔도 실제로 아까 이십이 년도에 갤러리아 포레나 뭐 서울 아크로 포레스트나 음.
음, 음, 음,
지금 뭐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죠. 거기나 어쨌든 트리마제나 사실 큰 수익률은 아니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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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말씀하시는 것처럼 또 그렇게 돼서 배 아플까봐 저기를 또 선뜻 들어가는 게 사실 저희 투자가 돈이 있다 하더라도 뭐 이건 뭐 저희 물건도 아니지만 음.
그죠.
돈이 있다 하더라도 이런 걸 고민하는, 어, 시청자분들에게는 오늘 이야기를 그렇죠.
음.
통해서 한 번 더 깊은 생각을 좀 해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최종 결론.
음.
성수동은 아크로폴의 서울하고 연무장길이 일 등이었다.
음. 아, 아,
<laughs> 최근 삼 년 동안 상승을 보게 되면. 음.
아, 그 중에서도 어쨌든 연무장길이 더 낫다.
연무장이 더 수익률이 높잖아요.
아, 더 이겼다.
음, 음, 음.
어쨌든 이겼다. 이긴 곳은 연무장길이었다.
그 월세가 미쳤잖아요.
아, 알겠습니다. 정말 또 의미 있는 시간, 재밌는 시간, 음. 정말 훌륭한 선생님과 함께, 아, 참, 우리 훌륭한 선생님이 한 분 더, 어, 저 생길 것 같아요.
아, 누구야?
어, 저희 그, 원래 여기 저희 동산이 형 채널, 트윈 채널이죠. 저기 음. 동산이 형의 부동산 수다.
음.
수다에 나오시긴 하셨는데, 그, 요즘 재개발의 신은 누구예요?
김재경 소장님?
김재영 선생님은 나오고 계시잖아요.
음. 네.
우리 때 재개발의 신 누구예요?
전영진?
아, 예.
아, 진짜 오신대요?
예.
와우, 나 완전 팬인데?
어, 지난번에 그 김동산 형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어, 어, 어,
정영진 선생님하고 또 뭐 함께 자리도 하고 뭐 배우는 시간을 원래 가져야 된다 말씀하셨었잖아요.
어. 아마 이십 년 전에 한두 번 봤으니까 기억도 못 할 거예요, 아마.
그래서 그렇죠.
어.
예. 그래서 또, 또, 또 다행히도 또 저희 채널에 흔쾌히 어, 불인이도 쉽게 하시는 재개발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시작하시겠대요.
음. 음. 어. 아, 이, 이제 난 재개발 얘기 못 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원래는 사실 그때, 그, 그때만 해도 원래는 주거용 그 재개발도 되게 상당한 또 수준의 전문가신데 어느 날부터 갑자기 이제 상업용 부동산에 또 이제 확 그냥 꽂히셔가지고 그렇지.
<laughs> 그, 그 전문가가 있으니까. <laughs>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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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원래는 보통 분이 얼마 전에 댓글 보니까 야, 너, 너는 네 말대로 주거용 모른다며 뭐 이런 말 하시는데 사람을 이제 여기서 보이시는 것만 딱 보시면 안 되고 아우, 이 제가 이렇게 따라다닐 때는 이유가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우리 잘 따라다니면서 배워봅시다. 이분 주거용도 전문가예요. 사실은 주거용 전문가니까 주거용 상품 투자를 상업용으로 바꿔서 아파트 만드는 법도 갖가지 방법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니까 열심히 강의를 들으러 오시면 좋은 정보를 확확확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임팩트 있게 한 마디 더 할까요?
예.
쟤네보다 내 수익률이 높습니다.
어, 아, 예.
성수동보다 내 수익률이 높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어쨌든 간에 오늘 동산이형의 부동산 스캔 여전히 여러분들의 이제 사랑을 먹고 쭉쭉 자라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응원 많이 부탁드리고요. 댓글, 좋아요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드리죠. 하나, 둘, 셋.